창세기 45장 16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 신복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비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 땅 아름다운 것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비를 데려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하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비에게 보내되 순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아비에게 길에서 공궤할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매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노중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비 야곱에게 이르러 고하여 가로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을 믿지 아니함으로 기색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 아비에게 고하매 그 아비 야곱이 요셉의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가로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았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아멘. 요셉이 방성대곡 하면서 그 소리가 바로의 궁까지 들렸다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바로하고 그 신복들이 뭔가 하고 알아봤더니 이제 그러한 소식이 들리니까 보면 바로와 그 신복이 기뻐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자기 일같이 그만큼 요셉이 신뢰감이 있고 믿고 아주 존경받는 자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을 믿는 자가 이와 같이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원하는 대로 바로가 같이 명합니다. 다 데리고 와라. 그리고 바로가 수레까지, 이 궁에서 쓰는 수레까지 보낸다는 것은 이건 귀빈으로 대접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요셉이 어마어마하게 영향력을 끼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0절 보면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얘기는 뭡니까? 이 야곱의 식구들에게 그 가나안 땅에서 쓰는 기구들 다 아낌없이 버리라는 겁니다. 놔두고 여기 와서 애굽에서 좋은 거 많으니까 여기 와서 다 새로 시작하십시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마어마한 호의를 베풀고 있습니다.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요셉이 모든 것을 다 준비합니다. 어마어마한 물품을 실려 보내서 부탁하는 말이 뭡니까? 형들은 노중에서 다투지 마십시오. 네가 잘했네, 너 때문에 이런 일이 뭐 어쩌고 이렇게 따지지 말라는 거예요. 싸우지 말고 아버님을 모시고 오십시오 하지 이 얘기를 부탁합니다. 야곱이 그걸 보고 좋아했겠습니까? 처음에는 요셉이 살아있고 했다는 걸 믿지 아니함으로, 26절 보십시오. 믿지 아니함으로 기색하더니, 기색한다는 것은 맥이 탁 풀려버렸다는 겁니다. 기운이 쭉 빠졌다는 거. 아니, 요셉이 살아. 그러니까 하도 속고 속이고 뭐 이런 삶을 살아와가지고 도대체 이 말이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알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자초지종 또 설명을 해줍니다. 요셉이 이래이래해서 총리가 돼서 이렇게 수레까지 보냈습니다. 우리 말이 참말입니다 하고 이제 얘기하니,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28절 보면 이스라엘, 야곱으로 계속하다 이제 하나님의 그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말씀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려주면서 이스라엘이 가로되 족하도다 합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넣었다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이라는 단어를 언제 받았습니까? 야곱이 막 하나님 천사와 겨루다가 하나님과 겨뤄가지고 복을 주시기 전까지는 떠날 수 없습니다 하니까 환도뼈가 빠지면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습니다. 이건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겠다는 그 고백입니다. 지금까지는 야곱이 그렇게 환도뼈가 빠지면서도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 뜻대로 살아온 것입니다. 지금까지 그러한 뜻으로 살아왔는데 이제 자기 식소를 데리고 애굽 땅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을 의지하고 가겠다는 그 얘기를 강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지금까지 살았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이 족하도다 하는 것은 바로 소망이 살아났다는 겁니다. 요셉을 보기 전까지는 내가 죽지 아니하고 그 소망으로 내가 살아가리라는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정말 악을 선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서 그 일이 일어납니다. 악한 일들이 그 십자가상에서 일어났으나 하나님은 그 악한 일을 어떻게 합니까? 온 인류를 구원할 수 있는 선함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입니다. 바로 우리의 인생 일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악한 일의 영향 때문에 우리가 엄청나게 고생합니다. 근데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소망은 뭡니까? 그 악한 일 와중에서 하나님께서 선함으로 바꿀 수 있다는 그 능력을 저희들이 믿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저희들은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께 감사드리고 찬양을 끊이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끊는 순간, 하나님께 감사함을 놓치는 순간 우리는 또 악의 구렁성에서 또 야곱이 계속해서 야곱의 이름 이스라엘로 바꾸지 않고 야곱으로 계속 살아왔던, 속이는 자로 살아왔던 것처럼 우리는 그런 인생을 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그 고리를 끊는 것은 바로 나의 심령이 가난해지고 나를 부인하고 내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다시 받아가면서 이제는 하나님께 감사함과 찬양을 끊이지 않을 때 하나님의 선함으로 모든 것을 역사하는 것을 우리가 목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귀한 하루 시작합니다. 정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 앞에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로 쓸 수 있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 생명 주셨기에 저희들이 이렇게 꿇어 엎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찬양을 드립니다. 그리고 경배하는 자로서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 저희들 모든 힘든 과정 속에서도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로 만들기 위해 하나님의 그릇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인 것을 알기에 오늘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부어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